안녕하세요. 오늘은 트렌치코트 몇 가지 추천드릴게요. 아래 댓글과 더보기에 제품 상세 정보와 후기를 볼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첫 번째는 캐럿 여성용 트렌치코트입니다. Two-way 카라, 어깨 견장, 케이프백 등의 클래식 디테일이 살아있는 제품입니다. 두 번째는 ELLE PARIS 여성 클래식 트렌치코트입니다. 클래식 트렌치코트의 구성 요소를 갖춘 코트입니다. 세 번째는 캐럿 여성용 맥코트입니다. 클래식 룩과 캐주얼 룩 모두 다양한 연출이 가능한 심플하면서도 멋스러운 맥코트입니다. 네 번째는 ELLE PARIS 여성 싱글 맥코트입니다. 라이트한 중량감의 소재로 간절기에 걸치기 좋은 가벼운 아우터입니다. 다섯 번째는 셀럽당 트렌치코트입니다. 환절기에 가볍게 입기 좋은 귀여운 스타일의 트렌치코트입니다. 여섯 번째는 캐럿 여성 코튼 트렌치코트입니다. 단정하고 심플한 넥카라 디자인으로 제작되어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코트입니다. 일곱 번째는 메이첼 후드 야상 트렌치코트입니다. 스트링으로 허리 조임을 조절하여 입을 수 있으며 후드 형태의 트렌치코트로 다양하게 스타일링이 가능합니다. 여덟 번째는 어퍼컷 루즈핏 롱 트렌치코트입니다. 흔히 연상되는 트렌치코트의 뻣뻣한 원단이 아닌 도톰하지만 하늘하늘한 원단의 코트입니다. 아홉 번째 AFINAR 코튼 하프 트렌치 코트입니다. 라그란 소매로 여성스러우면서 편안한 핏의 하프 트렌치 코트입니다. 유니크한 넥 버튼 디테일이 특징입니다. 열 번째는 밍크웨일 기본 심플 트렌치코트입니다. 스냅 버튼으로 단정함을 살려주며 부드럽게 떨어지는 느낌이 여성스러움을 돋보이게 합니다. 지금까지 여성 트렌치코트 몇 가지 추천드렸는데요. 제품 상세 정보는 아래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있으니 참고 부탁드려요.